배우 송재림 씨가 향년 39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소식이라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의 빈소는 서울 여의도 성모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되었으며 유족들이 고인을 위해 상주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점심을 먹기로 사전에 약속했던 친구가 송씨 거주지에 방문했다가 송씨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 그가 점심 약속할 정도로 젊은 나이에 갑자기 세상을 뜬 것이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현재까지 타살 등 범죄 혐의점은 확인되지 않았다 고 말했고, 현장에서는 유서가 발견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아마도 힘든 시간을 겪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인의 인스타그램은 4일 전 게시물에서 멈춰있는 상태인데 일각에서는 송재림이 활발하게 활동하던 인스타그램을 최근 게시물들을 모두 숨겼으며 댓글 기능 역시 제한을 걸어둔 상태라고 하죠. SNS 깔끔하게 정리해 둔 모습인데 특히 프로필에는 긴 여행의 시작이라는 글귀가 적혀 있어 더욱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매니지먼트를 맡았던 전 소속사는 지난해 전속 계약 기간이 만료된 후 거취를 모른다고 입장을 밝힌 상태인데요. 현재 고인의 사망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SNS 정리의 점과 긴 여행의 시작이라는 글귀가 더욱 안타까움이 더해지는 상황입니다. 고인은 최근까지도 연극 베르사유의 장미 무대에 서며 배우로서의 열정을 보여주었고 이 작품이 그의 마지막 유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고인의 SNS는 4일 전에 마지막 게시물로 멈춰 있으며 프로필에는 긴 여행의 시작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어 팬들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합니다. 1985년생인 송재림 씨는 2012년 드라마 해를 품은 달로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을 알렸고 이후 여러 드라마와 예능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2014년 우리 결혼했어요에서는 가상부부 김소은 씨와 함께 자연스럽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줘 큰 화제를 모았었죠. 송재림 씨는 생전 드라마와 방송을 통해 밝고 차분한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따뜻한 미소와 성실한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기에 그의 갑작스러운 소식에 팬들과 동료들은 큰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송재림은 단역부터 차근차근 올라온 케이스로 모델 활동을 하면서 영화, 단역이나 뮤직비디오, 광고 등 연기 활동을 하였습니다. 사실 송재림은 대학교 1학년을 마치고 휴학했다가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뒤 연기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연기 학원을 다녔고 3개월 만에 모델로 먼저 발탁되게 되었을 정도로 연기를 잘했으며 송재림은 좋은 비율과 체형으로 상당한 주목을 받았고 유난히 작은 얼굴로 여자 연예인들에게 굴욕을 주기도 하였죠. 송재림은 2011년 4월 한국인 최초로 일본 유명 잡지 맨즈논노, 맨즈조커, PRPY, 스트릿잭 등의 메인 모델로 발탁되며 일본에서도 톱모델급 대우를 받으며 모델로서 승승장구했지만 정작 본인은 모델 활동의 매력을 못 느껴 본래 꿈이었던 연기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천천히 배우 활동을 이어가던 송재림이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건 2012년 시청률 40%를 기록하며 데이트를 친 해를 품은 달에 출연하면서부터입니다. 송재림은 꽃미남 라면 가게에서 인연이 닿은 배우 정일우의 적극 추천으로 왕 옆을 묵묵히 지키는 과묵한 무사 김재훈 역의 캐스팅이 되면서 차궐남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신인임에도 큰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송재림은 고민이 많고 신경을 쓰면 살이 잘 빠지는 체질이라 촬영 초 부담감이 너무 커서 몸무게가 58kg까지 빠졌다고 하네요. 당시 너무 마른 게 느껴져 보충제를 챙겨 먹으며 6kg을 찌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를 통해 활발한 연기 활동을 이어간 송재림은 2014년 9월 MBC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에 출연하였습니다. 가상 아내인 김소은과 함께 호흡을 맞췄는데 당시 범상치 않은 모습으로 매력적이라는 평을 많이 받으며 덕분에 인지도를 더 높이게 되었죠. 방송이 끝난 직후 분량을 뽑아내기 위한 철저한 비즈니스였다는 후일담이 전해졌는데 10여 년이 지난 2023년 봄에 돌연 열애 의혹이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정도로 연기도 잘하는 배우였는데 젊은 배우였는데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빈소는 서울 여의도 성모병원 장례식장 2호실이며 발인은 14일이고 음식이 남으면 자투리 아끼는 모습도 방송에 보여줄 만큼 알뜰한 면모를 보여왔었던 그는 이날 방송에서 송재림은 몽롱하게 산다, 나른하게 산다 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며 잠들기 30분 전 텐션으로 24시간을 산다고 말도 했었죠. 살 많이 빠졌다는 출연진들의 질문에 송재림은 주식하면서 살이 빠진 것 같다고 답하기도 했었는데 이처럼 밝고 차분했던 이미지의 배우 송재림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만큼 가슴 아픈 일이 또 있을까요? 그곳에서도 항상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